할렐루야, 오늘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 대광교회 성도 여러분. 아, 오늘 날씨가 많이 추운데 바람이 많이 불고 있습니다. 따뜻한 봄은 왔지만 아직까지도 우리의 마음 가운데 두려움도 있고 또 떨림도 있습니다. 빠르게 회복되어서 함께 예배 드릴 날을 우리 기대해 봅니다. 아, 오늘 말씀도 역시 영상을 통해서 함께 말씀을 나눌 텐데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 한 절 말씀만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 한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우리 사도행전 일 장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사십 일 동안 제자들과 함께 계시다가 그리고 이제 감람산 꼭대기에 올라가셔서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이 하신 말씀들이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 말씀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사 절에 나와 있죠. 그리고 두 번째는 내가 아버지께서 들은 그 약속하신 것을 기다려라. 그, 그 약속하신 것이 성령입니다. 그때 제자들이 묻죠. 주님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입니까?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내 증인되라. 증인되라. 이제 세 번째 말씀입니다. 첫 번째, 예루살렘 떠나지 말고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고 그리고 땅끝까지 내 증인되라. 그 이야기를 듣고 이제 예수님이 승천하신 것을 보고 감람산에 내려옵니다. 원래 예수님의 제자들은 다 북쪽 갈릴리 출신이었습니다. 그럼 예수님도 안 계시니까 또 예루살렘에 남아있을 필요도 없죠. 왜냐하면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곳이 예수님을 십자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힌 곳입니다. 그러면은, 아, 그러면 그냥 우리 고향에 가야지. 근데 예루살렘에 남아있을 필요가 없었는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예루살렘 떠나지 아니하고 마음을 같이하여서 다락방에 모여서 함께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그때 이제 함께 기도했었던 사람들 명단이 쭉 나오는데 베드로, 요한, 야고보 열두 명의 제자들 이름이 나와 있고, 그리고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것처럼 여자들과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함께 기도했는 한 백이십 명 정도가 모여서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썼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우리 사도행전을 보면은 제자들도 많은 이적을 일으키거든요. 베드로도 성전 미문에 앉아 있었던 앉은뱅이를 일으키고 죽은 다비다도 살리고, 또 루스드라에서 바울도 앉은뱅이 일으키고 바울의 손수건이라도 만지면은 병자들이 낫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이렇게 기적의 역사가 일어났는데, 그럼 우리 똑같은 성도인데 왜 우리에게는 기적이 일어나지 않을까? 초대교회 성도들도 모여서 기도했고 우리도 모여서 기도했는데 그 차이점이 뭘까? 근데 저는 그거 같아요. 마음을 같이 하고 오로지 기도에 힘썼다. 오로지 기도에 힘썼다. 지금 화요일날 그리고 목요일날 우리 정오에 함께 하나님 기도를 보내드리는데, 제가 짧게 기도하고 일 분간 함께 기도하자는 겁니다. 동시에 함께 난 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 그 기도가 쌓여서 그 엄청난 우리가 기대하는 것보다 더 어, 이상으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날 줄 믿습니다. 제자들이 이제 감람산에서 내려오자마자 이제 기도의 자리로 갔, 갔습니다. 어, 두려움이 있었겠, 있었을 텐데 그래도 예수님 하신 말씀대로 기도의 자리로 가죠. 우리 찬송가 삼백칠십 장 이 절에 보니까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이런 찬양이 있죠. 기, 두려움을 이렇게 키우지 않기 위해서는 기도의 자리로 가야 됩니다. 마음을 같이 하여서 오로지 기도에 힘썼다. 끊임없이 기도에 몰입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요즘 우리를 이렇게 집중하지 못하게 하는 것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나누어져서 한눈 팔게 하는 것들. 한눈이 팔면 힘이 약해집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이십이 절에 산상설교가 가는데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 눈이 네 눈이 성하면 이렇게 말씀이 나와 있는데, 여기서 성하다라고 하는 것은 초점이 하나로 모아지다라고 하는 그런 뜻이죠. 한눈이 팔리지 않고 초점이 하나로 모아지는 거예요. 근데 한국 교회마다 나는 기도의 몰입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기도의 물결이 막 일어나야 됩니다. 그럴 때 기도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기도의 본질이라는 게 뭡니까? 주님만 바라보자예요. 한눈 팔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오로지 기도에 힘쓰자라는 거죠. 하나님 외에는 다른 길이 없다. 여러분 마리아하고 마르다 이야기를 아실 겁니다. 마리아는 예수님의 발치에 앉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몰입이 가능했죠. 그런데 어, 마르다는 분주했습니다. 분주했다. 그래서 몰입이 가능하지 않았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분주해지면 여유도 없고 몰입도 가능하지 않죠. 예수님 한 분만 바라봐야 되는데.
지금 코로나 전에는 사람들의 마음이 너무 분주했습니다. 근데 코로나로 인하여서 세계 각국이 나라들, 나라들이 사람들의 이동을 제한시키고 있죠. 그래서 외국인들이 자기 나라 들어오는 것을 막고 또 다른 나라로 이렇게 가는 것도 제한하고 있어서 지구가 맑아지고 지구가 깨끗해지고 있다라고 하는 보도를 봤습니다. 아, 전염병이 큰 재앙이긴 하지만 나는 어쩌면 하나님께서 이 전염병을 통하여서 더 큰 재앙을 막기 위한 하나님의 뜻은 아닌가 이렇게도 생각해 봅니다. 어려워도 조금만 견디시길 바랍니다. 그냥 인간이 너무 분주해서 너무 바빠서 지구가 너무 더럽혀졌는데, 근데 지금은 지구가 맑아지고 깨끗해지고 있다는 것은 더 큰 재앙을 막기 위한 전 무슨 다른 뜻이 있지 않을까. 여러분, 민수기 이십육 장 일 절 제가 염병 후에라고 하는 말씀을 한번 드린 적이 있었는데, 염병 후에 그리고 염병 전과 염병 후, 이십육 장이 염병 후에 대한 말씀이죠. 민수기 이십오 장은 광야 생활의 맨 마지막 이야기고, 민수기 이십육 장 염병 후부터 이제 가나안 땅에 대한 진입을 하기 위한 하나님의 새로운 이제 지시가 내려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마치고 이제 요단강만 건너가면 바로 약속의 땅입니다. 근데 모압 평지 바알브올에서 음행으로 인하여서 전염병이 생겨서 그 전염병으로 민수기 이십오 장에 보니까 이만 사천 명이 죽었습니다. 어마어마한 숫자가 죽었죠. 그리고 나서 민수기 이십오 장이 끝나고 민수기 이십육 장 염병 후 이제 광야가 끝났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그 첫 번째 발걸음이 염병 후입니다. 그러니까 애프터 바이러스 혹은 애프터 코로나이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바이러스 후에, 염병 후에 새로운 시대가 시작되었다. 그래서 염병을 잘 극복했었고 믿음으로 죄 가운데 거하지 않았었던 새로운 세대가 약속의 땅을 들어가게 되죠. 지금 코로나 이후 한국뿐만 아니라 온 세계가 바뀌어질 것이라고 지금 예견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는 죄악의 뿌리를 제거해야 됩니다. 철저하게 회개합니다. 그래서 비느하스를 통하여서 그 음행 사건의 죄악이 멈춰졌듯이 우리의 죄악이 멈춰져야 되고 우리의 모습을 다시 한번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먼저 회개하는 시간이 필요하다. 그래서 염병후는 여러분 희망이라는 말하고 똑같습니다. 재앙은 끝이 아니라 후에 다시 새로운 일을 시작하시는, 그래서 약속의 땅에서 다시 시작하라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준 희망의 말씀이다라는 거죠. 여러분, 어려운 시기인 건 분명합니다. 조금만 견디고 어, 믿음으로 버티시기를 바랍니다.
깔때기라는 게 있습니다. 위에는 넓고 갈수록 좁아지는 건데, 이제 깔때기의 힘이 뭐냐 그랬더니 한 초점으로 모이게 하는 게 깔때기. 한 초점으로 모아지게 하는 거. 낭비가 적어지죠. 우리는 이제까지 너무 분주했습니다. 믿음으로 살지도 못했습니다. 우리를 산만하게 하고 바쁘게 하고 한눈 팔게 하는 것들이 너무 많았습니다. 예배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 일 때문에 예배를 두 번째로 생각하고 소홀히 했습니다. 다니엘은 한 나라의 총리였음에도 불구하고 기도의 우선순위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인이 찍힌 것을 알고도 전에 행하던 대로 예루살렘을 향하여, 성전을 향하여 하루에 세 번씩 무릎 꿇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했습니다. 여러분, 다니엘이 십 대 때 포로로 끌려갔기 때문에 예루살렘 성전에서 예배하던 그 그리움이 있었습니다. 그 그리움. 근데 지금은 성전에 갈 수 없었지만 성전 쪽으로 향한 창문을 열어놓고 기도에 집중하는 이 한 가지 원칙을 계속해서 지켜나갔다는 겁니다. 우리 주위에 예배와 기도를 집중하게 하지 못하는 것이 너무 많이 있죠. 티비를 틀면 보고 싶은 거 얼마든지 보고 백 개의 채널이 넘습니다. 하루 종일 혼자 앉아 있어도 심심하지 않습니다. 요즘 아이들은 영상에 너무 익숙해져 있어갖고 빠르게 빠르게 지나가는 그 티비 화면을 익숙해 있어서 오랫동안 보는 책을 보기 힘들어하죠. 집중력이 떨어졌습니다. 우리 집중력을 가지고 오로지 한 마음을 가지고 기도해야 될 때입니다. 감람산에서 내려온 사람들 예루살렘 떠나지 아니하고 약속하신 것, 그 예수님 말씀에 순종해서 정말 십 일 동안 오로지 오순절까지 기도에 힘을 썼습니다. 그래서 약속하신 성령을 그 자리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체험하고 하나님의 교회가 새롭게 시작했습니다. 부활절 이후에 오는 교회력이 이제 성령 강림 절기입니다. 성령 강림 후에 이 땅에 교회가 생겼죠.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다음에 제자들이 예수님이 성령을 보내주신다고 약속하신 그 성령을 기다리면서 집중적으로 기도했고, 그리고 백이십 명 아주 평범한 사람들이었었는데, 그래서 두려움에 집 밖에도 나오지 못하는 사람이었었는데 그들이 성령의 능력을 받고 다락방에서 뛰쳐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말씀을 증거하기 시작합니다. 우리는 바이러스가 창궐한 이때에 밖에 나가서 전도할 수도 없고 오로지 안전한 집이라고 생각하는 곳에서 우리는 나가려고 하지 아니하고 교회도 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먼저 다락방 기도가, 기도가 필요합니다. 지난번 사순절 기간에 르호봇 기도회를 하지 못했습니다. 전염병 때문에, 코로나 때문에. 그래서 고난주간 일주일 동안 새벽 기도를 했는데 그나마도 많은 분들이 참여하지 못했습니다. 코로나로 인한 두려움이 사라지지 않아서 지금 우리는 두려워 떨고 있습니다.
사월 십이일이 부활주일이었고 유월 칠일이 성령 강림 절기인데 성령 강림절 전 일주일 유월 일일부터 우리는 다락방 특별 새벽기도를 다시 시작하려고 합니다. 이번에 그냥 오 일 정도만 하려고 하는데 성령 충만함을 받기 위해서 그들이 다락방에 모여서 먼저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도 다락방 특별 새벽기도를 통해서 그나마 교회 나오지 못하고 기도 모임에 나오지 못하는 사람들을 나와서 함께 기도하자. 기도가 없으면 넉다운 되는데. 여러분 사도행전 일 장 십삼 절에 보니까 그 다락방에 올라간 사람들의 명단, 특별히 제자들 명단이 나오는데 베드로, 야고보, 요한 이렇게 쭉 제자들 이름이 나오죠. 여러분 누가복음과 사도행전 한 책입니다. 상권과 하권으로 나누어진 한 책인데 이미 누가복음 그 상권에는 육 장에 제자들 이름이 나오는데 사도행전에 다시 반복해서 제자들이 나오는 이유가 뭘까? 여러분들 사도행전 일 장에 나오는 제자들과 누가복음 육 장에 나오는 제자들은 다른 제자들입니다. 똑같은 제자들이지만 성령 받은 제자들하고 성령 받기 전 제자들하고 완전히 다른 사람입니다. 성령 받으면 화학적 변화가 일어납니다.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버리죠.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을 삼 년 동안 따라다녔지만 성령 받지 못했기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 못 박혀 돌아갈 때 그냥 도망치고 기도하자고 그럴 때 잠만 자던 사람들이었습니다. 무서워서 다 도망쳤습니다. 그런데 이제 기도의 사람이 되고 성령 충만함을 받은 다음부터 그들은 새로운 사람이 되죠. 이제는 두려움이 사라지고 용기의 사람이 됐다는 겁니다. 성도들이 기도의 자리에 머물러 있지 아니하면 금방 무너집니다. 그래서 사탄은 성도들을 무너지게 하기 위해서 기도의 자리로 오는 길을 방해하고 장애물을 갖다 놨습니다. 놓습니다. 기도 없는 헌신, 기도 없는 예배, 이거 금방금방 사라집니다. 인생은 자전거 페달을 밟는 것과 똑같다고 얘기를 했죠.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계속 밟아야 됩니다. 넘어지지 않기 위해서는 기도의 페달을 계속 밟아야지 전진할 수가 있다. 초대교회 성도들 핍박이라는 장애가 있었지만 그래도 기도하고 능력받아서 장애물을 뛰어넘어서 예루살렘, 유다, 사마리아 땅끝까지 계속 전진했습니다. 우리도 이제 만수동이라고 하는 공간적인 제약을 넘어서 땅끝을 바라보고 나가야 됩니다. 지금 우리가 광장으로 나가서 전도할 수는 없지만 사이버라고 하는 어마어마한 공간에서 땅끝까지 나가서 전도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 대광교회 천구백칠십칠 지인들에게 링크 걸고 공, 공유하고 퍼뜨리면 되면 계속 나르십시오. 이상한 거 나르지 말고, 이상한 동영상 나르지 말고.
뭐 제 설교도 우리 청소년부 뭐 이거 서, 설교도 계속 그냥 보내십시오. 새로운 조, 전도의 도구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그럼 우리 교인들이 뉴욕에도 런던에도 파리에도 사이버 교인이 생길 겁니다. 상황이 너무 어렵습니다. 지금 답답하게 매여 있습니다. 이게 과연 언제 끝이 날까? 기도를 하다가도 지칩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도에 집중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기도라고 하는 것은 하나가 올라가면 그냥 백 개, 이백 개, 삼백 개의 응답이 떨어지죠. 기도가 올라갔을 때 우레와 천둥으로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 제목이 뭡니까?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그 앞에 마음을 다해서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오늘도 비록 방송을 통해서 우리 함께 기도 제목이 나가지만 같은 시간에 여러분 함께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 제목을 바라보면서 마음을 다하여서 오로지 기도할 때 여러분들의 삶과 여러분의 가정에 성령의 기름 부음이 있을 줄 믿습니다. 기도의 능력을 믿는 목사로서 내가 섬기는 대광교회 성도들에게 기도의 능력을 말해주는 겁니다. 화면 속에 나오는 기도 제목을 놓고 이 시간 한마음으로 집중적으로 기도해서 기도의 능력을 체험할 수 있는 우리 모든 대광교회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주여 한번 외치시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죄를 돌아보며 악한 길에서 떠나게 하여 주시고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을 구하게